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닭닭새끼입니다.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 고스트헌터를 해볼 건데요.
귀찮게 또 왜?
잠깐만요. 오케이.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이게 그걸 저는 하고 만티코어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파이어!
달릴게요.
파이어!
눈빛이 매력적인
딱 나오지.
나랑 소꿉놀이.
삶을 짜
자, 한번
네.
잡아보겠습니다.
어떤 귀신이든 엿
근데 이거
에이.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엄마 문 닫아줘.
이건 타원이 안 해.
엄마, 나 이거 이쪽 있으면 안 되게 가지고 이쪽으로 저거 할게.
왜?
아니, 카메라가 작동되니까 고스트헌터는.
카메라 왜 자동인데?
봐봐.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그치? 그러니까 나 이쪽에서 할게.
저쪽에서 왜 안 돼? 아니, 옷을 안 입어서?
엄마! 어.
아,
자, 잠시만요. 제가 시간을 모르다가 씨. 내가 입질 종로 잡았지?
설마
내가 입질 종로 잡았나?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엄마 항상 뭐 보낼 때 이거 봤다?
어, 안 잡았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나가는 건 맞지?
어떤
오케이. 벨라한테 이거 속눈썹이 있었네.
속눈썹?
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무슨 말이야?
어떤 귀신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잠시만요.
나 옷 안 입었어.
응, 안 해. 요요, 요요.
엄마, 나도 하고 싶어.
어떤
야, 가. 제발 가란 말이야.
엄마, 나 이거 하고
뭐해?
저거 오빠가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아니, 요리조리 잘 피하네?
설마
아니, 망고! 여러분, 망고가 이거 유행입니까? 이거 화막인데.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여러분, 이거 화막이 유행인가?
엄마랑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잠시만요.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파도 할 때, 파도 바닥 파도 파도 그거
안녕, 난
태초의 빛, 아이기스의 이름으로.
안녕.
태초의 빛, 아이기스의 이름으로.
제가 보석이 겁나 더럽게도 없어가지고요.
그냥 네, 그거 이거 하면
머리는 싫어.
나도 엄마, 오빠 이렇게 나처럼 머리가 있다고 네.
같이는 못해.
태초의 빛, 아이.
오빠하고 나하고
강림 처사가.
응?
그렇게 하면 안 되냐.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아니, 안 잡는다니까.
설마
<laughs>
응?
같이 있자. 같이. 내 사랑을 방해하지 마!
넌 머리 안 묶을 거야, 다영아?
그거 할 거야.
그럼 이거 해가지고 머리 묶어, 안 묶어?
응, 응,
짧은 자지.
안 묶어.
응, 응.
오빠 같이 해. 같이 하자. 그래.
내 사랑을 방해하지 마! 내 사랑을 방해하지 마!
오케이, 1초 남겨 했습니다.
잘 가. 누가 거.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오케이.
어떤 귀신이든.
같이 해.
어, 각귀, 일로와. 아, 냥코. 나 예전에 엄청 갔는데, 이거. 할래?
응.